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주연 집사입니다. 참 많이 부족한 제게 일대일 양육 교육을 통해 부어주신 은혜를 이 시간 나누려고 합니다. 이번 일대일 양육 교육을 받으며 그동안 신앙의 제일 기본적인 것을 모른 채 신앙생활을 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저 설교를 통하여 들은 말씀을 제 나름대로 유추하여 그런 뜻이겠거니 생각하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보다 조금 늦게 신앙생활을 시작한 남편이 설교 말씀을 듣다가 모르는 말씀의 단어의 뜻을 물어보면 늘 알려주기가 어려웠습니다. 저 또한 사실 정확히 알지 못한 것이 맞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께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 설명하라고 하면 정확하게 설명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새벽 예배의 말씀과 성경 통독을 통해 말씀의 큰 숲만 보고 있던 제게 이번 일대일 양육 교육은 숲에 심겨진 나무 하나, 그 나무의 정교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과 같았습니다. 성경 통독을 통해 말씀의 배경과 하나님의 큰 뜻을 보았다면 이번 일대일 양육 교육을 통해 신앙생활에 필요한 기본적인 요소들을 깊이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작은 키 그림으로 하나님께서 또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떻게 이끌고 계신지 간단하지만 정확하게 설명해 주신 덕분에 공부할 때마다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것은 일대일 양육 교육을 통, 통하여 어, 배우며 또 설교 말씀을 듣는 폭이 넓어졌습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들리는 것의 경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일대일 양육 교육을 통해 배웠던 것들이 예배마다 목사님의 설교의 말씀에 다 들어 있었습니다. 그동안 몰랐기에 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기본기를 탄탄히 배우고 나니 목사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조금 더 깊이 알아듣게 되었습니다. 이번 일대일 양육을 통해 어, 개인적으로 가장 감사한 것은 큐티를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그동안 몇 번 시도는 해봤지만 늘 며칠 하다가 멈추기를 반복한 상태였습니다. 왜 그런지 생각해보니 말씀을 잘 모르는데 어떻게 큐티를 할 수 있었겠나 싶었습니다. 통독과 새벽 예배 때의 말씀을 통해 성경의 전체적인 맥을 알고 난 후 말씀에 대해 조금씩 이해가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일대일 양육 교육을 통해 큐티하는 법을 배우고 나니 완전하진 않지만 조금씩 말씀에 대해 어떻게 가까워지는지 알게 되어 지금은 날마다 즐겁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말씀 큐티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날마다 기쁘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지금 하나님께서 내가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지 더 깊이 깨닫게 되길 소망합니다. 일 대일 양육 교육을 받으며 어떻게 하면 이 재미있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하는 이웃과 잘 나눌 수 있을까에 대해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뭔가를 가르치려 하는 것이 아닌 이웃 간의 교제가 우선이라는 가르침대로 즐겁게 교제하고 싶습니다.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더니 제가 딱 그렇습니다. 어쩌면 그렇게 내가 하나님을 모를 때, 말씀이 어려워서 멀리 했을 때가 마음에 떠오르지 않는지, 그때를 잘 기억해낸다면 동반자님의 마음을 보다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니 내 스스로 하나님을 찾은 것도 내 스스로 말씀을 좋아한 것도 아니었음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게 됩니다. 이 시간까지 천천히 나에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이끌어주시는 하나님께서 앞으로 함께할 동반자님의 길도 그분께 맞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아름답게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며 기도합니다. 그리고 인도하시는 길에 제가 동반자님의 좋은 벗이 될 수 있도록 사랑과 지혜와 명철을 주시길 기도합니다. 일 대일 양육을 통해 새로운 친구와도 잘 사귈 수 있는 법을 배우는 계기, 계기 또 참 교회가 되는 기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십육, 십육 주 동안 가르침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또 좋은, 좋은 교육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신 교회 모든 믿음의 선배님들께 감사합니다.